나한테 맡겨.
악귀의 불꽃!
난 지하국 대적. 내가 바로 어둠의 왕이다.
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.
빠른 속도로 양손 찌르기.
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.
난 지하국 대적. 내가 바로 어둠의 왕이다.
빠른 속도로 양손 찌르기.
악귀의 불꽃!
멈춰라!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!
악귀의 불꽃!
난 지하국 대적. 내가 바로 어둠의 왕이다.
빠른 속도로 양손 찌르기.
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!
난 지하국 대적. 내가 바로 어둠의 왕이다.
빠른 속도로 양손 찌르기.
악귀의 불꽃!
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!
난 지하국 대적. 내가 바로 어둠의 왕이다.
빠른 속도로 양손 찌르기.
악귀의 불꽃!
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.
악귀의 불꽃!
빠른 속도로 양손 찌르기.
난 지하국 대적. 내가 바로 어둠의 왕이다.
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.
악귀의 불꽃!
빠른 속도로 양손 찌르기.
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.
난 지하국 대적. 내가 바로 어둠의 왕이다.
빠른 속도로 양손 찌르기.
악귀의 불꽃!
멈춰라!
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.
난 지하국 대적. 내가 바로 어둠의 왕이다.
빠른 속도로 양손 찌르기.
악귀의 불꽃!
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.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.
난 지하국 대적. 내가 바로 어둠의 왕이다.
빠른 속도로 양손 찌르기.
악귀의 불꽃!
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.
난 지하국 대적. 내가 바로 어둠의 왕이다.
빠른 속도로 양손 찌르기.
악귀의 불꽃!